나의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원고 청탁을 받아놓고 나는 별수 없이 팔불출이 되고 말았습니다. 내게 아름다운 사람을 꼽으라면 그 맨 윗자리엔 언제나 아내가 있기 때문입니다. 같은 직장에서 자그마치 1년을 가슴 설레며 바라보기만 하던 아내와 첫 데이트를 하던 날, 하늘에선 함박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. 얼마나 황홀했던지 말 한마디 제대로 건네지 못한 채 걷기만 하다가 그녀의 집 앞에 와서야 불쑥 내뱉은 한마디.
우리 결혼합시다.
그 느닷없는 프로포즈에 아내는 어처구니 없는 표정으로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.
제가 왜 그쪽과 결혼을 하죠?
그건 결혼해서 당신에게 행복이 뭔지를 가르쳐주고 싶어서입니다.
그땐 정말 그러려고 했는데, 그러고 싶었는데, 그러나 돌아보면 결혼 후 아내에게 딱히 행복이 뭔지를 가르쳐준 기억은 없습니다. 첫 소설은 그런대로 생계에 도움이 됐지만 두 번째 실패, 세 번째 실패, 특히 세 번째 소설은 초판조차 반품이 쏟아져 들어올 지경이었습니다. 그 후로 6개월을 글 한 줄 못 쓰고 절망에 빠져 허우적대던 내게 어느 날 아내가 다가와 말했습니다.
당신 결혼해서 지금까지 매일매일 행복을 가르쳐줘서 고마워요. 앞으로도 날마다 행복을 보여줄 거죠?
신기하게도 아내의 그 한마디가 내게 다시 펜을 들고 글을 쓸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.
나는 그 길로 세상과 결연한 채 외딴 섬에 틀어박혀 오로지 먹고 자고 글 쓰는 일에만 전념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나의 네 번째 소설이 세상에 나왔고 베스트셀러에까지 오른 것입니다. 돌아보면 진정으로 행복이 뭔지를 가르쳐준 이는 내가 아니라 나의 아름다운 사람, 바로 아내였습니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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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